기시다 후미오 씨가 이제 그 총재 선거에 정식으로 출마하겠다, 이것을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기시다는 그 니카이 현재 간사장하고 사이가 아주 안 좋습니다.
음,
1년 전에는 기시다가 그때도 총재 선거에 나갔는데요.
음, 네.
그러나 그때는 그 니카이 현재 간사장은 스가를 응원해가지고 그곳으로 그 스가의 나머지 파벌들이 다 몰려 들어와 가지고 압도적인 승리를 스가가 했는데요.
음, 음,
그렇게 니카이가 하지 않았으면 기시다가 1년 전에도 총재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니카이에 대한 뭐라 할까, 정치적인 원한이 강한 사람이 기시다 후미오입니다.
<laughs> 예, 예. 앙심을 품을 만도 하죠.
네네.
예.
그래서 기시다는 공식적으로 출마 선언을 하면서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간사장은 3년까지로 하겠다.
음.
자신이 존재가 되면, 그런 이야기인데,
아이고, 지금 그 니카이 간사장이 5년째입니까?
5년째입니다. 5년째.
예.
굉장히 오래 하고 있죠. 그리고 나이도 많고 80세니까요.
음. 이게 논리적으로 3년까지만 하자는 게 말은 되긴 하는데, 니카이 간사장이 들으면 이거 뭐 자기를 쳐내자는 거니까.
네, 그렇죠. 네네. 바로 그 이름은 물론 거론하지 않았지만요.
네.
누가 이곳을 들어도 니카이를 바꾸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겠네요.
예. 그래서 니카이 쪽에서는 상당히 불쾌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되면요, 그냥 가만히 있는 니카이는 아닙니다. 사실 니카이 간사장은 전략가로서 대단히 어떤 면에서 면성 있는 사람이라서요.
음, 음, 음,
기시다는 젊은 자민당을 만들겠다고도 <laughs> 이야기를 했어요.
음.
그거는 니카이뿐만이 아니라 스가도 경쟁자가 되잖아요.
아, 그렇게 되나요? <laughs> 예, 예.
그렇죠. 스가 현재 자민당 총재하고
음, 음,
경쟁하여서 이기겠다라는 이야기고요.
음, 음.
기시다도 62세 정도니까 그렇게 젊은 사람은 아니에요. 그러나
근데 뭐 스가는 한 70대가 넘지 않았습니까?
72세, 72세, 73세니까요.
예. 그러니까요.
니카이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80세니까 이게 이러한 일본에서 노회라고 그래요.
예. 음.
그 노회라는 것은
노회하다.
그게 조금 어감이 안 좋죠. 노회하다. 예.
노회라는 게 바로 늙은 사람들의 해가 많다라는 그런 식으로 일본말로 말을 해요.
예. 예. 예.
자민당은 좀 젊은 사람들이 이끌어야 한다, 이런 말까지 했기 때문에 현재는 기시다는 스가하고 니카이에게 도전장을 그냥 던졌다, 이러한 이야기가 나와 있어서 그래서요, 기시다는 그 이후에 인기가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음. 예. 아, 그렇습니까?
네네. 네.
음.
그러니까 기시다의 문제점은 정확한 이야기를 안 한다.
예.
적을 만들지 않는 그러한 이야기만 현재까지 해왔습니다.
예.
학을 세워서 싸우겠다라는 이런 식으로 나온 게 처음입니다.
그렇습니까?
네네.
예.
그래서 기시다를 또 지지하려고 하는 사람은 이렇다면 이 사람을 자민당의 얼굴로 내세우면 또 중요한 선거에서도 이길 수가 있는 것이 아닌가.
음.
스가보다는 나은 거 아니냐. 이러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습니까? 음. 그러니까 기시다 씨의 약점은 뭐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뭐 이렇게 좀 애매한 스탠드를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이제 뭔가 좀 뭐 공격도 하고 정치인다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니까 예,
네네. 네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이 사람한테 맡겨도 되는 것이 아닌가.
음, 예,
이러한 여론들이 요새 이렇습니다. 자, 이러한 기시다의 발언에 대해서 좀 불쾌감을 언급했던 니카이가 또 며칠 후에 태도를 바꿨어요. 이거 대단히 놀라운, 아무도 예상을 하지 않았던 이야기를 합니다. 스가 총리를 니카이 간사장이 직접 만나가지고 스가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간사장을 교대해도 된다. 그냥 나를 그냥 교대해라.
아, 그렇습니까?
예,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좀 의외네요. 예,
근데 이러한 이야기를 할 때는 니카이는 다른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다른 전략을 이미 세웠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겠네요. 예,
그게 뭔지는 아직은 보이지는 않습니다만은 니카이는 그렇게 간단한 사람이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5년이나 있었던 것입니다.
음,
보통 1년, 2년으로도 바뀌는 간사장 자리에 5년이나 또 80세라는 그러한 많은 연세인데도 불구하고 있었다라는 것은 이 사람은 엄청난 전략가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당신이 다시 전쟁가 되면 라는 이야기죠.
예, 당신이 다시 존재가 되면 나를 바꿔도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음. 아, 그런 뜻입니까?
그런 뜻이죠.
예.
왜냐하면 지금 바꿀 리가 없으니까.
어.
그렇죠? 그래서 어디까지나 기시다가 이제 총재 선거에서 이긴다라는 것을 생각을 하지 않는 그러한 발언입니다.
음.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기시다를 더 견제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지 않습니까?
예.
이제 그 새로운 존재로서 다시 스가가 선택된다면 나는 이제 간사장 하지 않겠다라고 하니까 이제 기시다가 말하는 간사장 3년 교체라는 것을 미리 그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음.
네, 그러니까 기시다 쪽에 그러한 그 인기몰이 전략을 사실상 그 겨냥한 발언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기시다가 하는 얘기에 김을 빼놓는 그런, 예, 예.
그런 이야기죠. 그런 이야기를 해봤자 나는 더 이상 안 하니까 그 전혀 힘이 될 게 없다.
음. 예.
이러한 그 이야기를 던진 것입니다. 사실 그 기시다가 되면 그 니카이의 시대는 완전히 끝납니다.
음.
네, 왜냐하면 경쟁자 관계이기 때문에요.
그렇죠.
그러나 스가가 되면 니카이에 대한 그 은혜를 스가는 굉장히 많이 느끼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 요직에서 그 간사장이 아니더라도
음. 음. 그럼 뭘 할 수 있을까요? 간사장이 아니면?
그 부총재라든가 있습니다.
아, 예.
네네네. 그러니까 스가가 존재인데 부총재 자리라는 것은 이거 얼마든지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 음.
그렇다면 사실 간사장 위에 있습니다. <laughs> 부총재가.
음. 아, 그런가요?
<laughs> 네.
그 지금은 부총재가 누굽니까?
지금 부총재가 저도 거기까지는
예.
잘 모르는데 이유는요.
음.
그 한 번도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부총재는 권속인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저도 자민당 부총재라는 직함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부총재는 둬도 되고 안 둬도 되는 것입니다. 사실.
예.
그러나 아마 제 생각은 이 사람은 부총재, 그러니까 스가가 다시 존재가 되면 부총재 자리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 올라갈 거예요.
음. 네. 음.
그러면 계속 자민당의 권력은 <laughs> 니카이가 갖는 것입니다.
예. 예.
무슨 말인지 아시죠?
알겠습니다.
네네.
아까 교수님이 말씀하신 노회하다라는 의미가 뭔지 이제 알겠습니다.
노회하다. 예.